삼척지역엔 석회석 폐광산 부지를 활용한 화력발전소가 또 들어서고 있습니다. 해안 침식 등의 피해로 인해 한때 일부 공사가 중단됐는데 공사가 다시 시작된 이후 사업이 순조롭게 이뤄져 내년 하반기쯤 발전소가 가동될 전망입니다. 배연한 기자입니다.
거대한 석탄 저장 시설과 발전 시설 등의 뼈대가 거의 세워졌습니다. 이백오십 미터 높이의 굴뚝도 들어섰습니다. 포스코 계열사인 삼척 블루파워가 폐석회광산 백삼십구만 제곱미터 부지에 짓고 있는 화력발전소 건설 현장입니다. 삼척 블루파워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모두 사조 구천억 원을 투입해 천오십 메가와트급 화력발전소 두 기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십일월 말에는 오일로 해서 점화 테스트를 하면 내년에 일 호기 착공, 어, 준공하는데 큰 무리가 없을 거로 판단됩니다. 일 호기 준공 후에는 육 개월 텀으로 해서 이 호기 시운전을 해서.
지난해 상반기까지 해안 침식 문제로 팔 개월가량 중단됐던 항만 공사도 지금까지는 순조롭습니다. 환경당국이 침식 저감 시설에 대한 효과를 검증하고 나서 공사가 다시 시작됐고 발전 사업자도 해안 침식과 관련한 이행 계획서를 따로 제출했습니다. 여기에다 삼척시는 해안 침식 발생에 대비해 전문가와 주민대표 등 열네 명으로 지역 협의체를 꾸려 의무사항 점검과 보완사항 이행 여부 등을 상시로 확인하고 있어 예전과 같은 큰 반발은 거의 없습니다.
또 지금도 계속 침식 여부를 모니터링하고 있고 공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삼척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별도의 민간위원회를 구성해서 침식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해안 침식으로 인한 주민과의 갈등이 일단락되면서 발전 사업자 측은 항만 공사 중단으로 인해 늦춰진 공정률을 회복하기 위해 애를 쓰고 있습니다. 발전 사업자 측은 해상 석탄 하역시설의 건설 공법을 일부 변경해 공사 기한을 줄이겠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공정률은 칠십 퍼센트 정도인데 공사 기한이 줄어들면 내년 시월쯤 일 호기 가동이 가능하고 이천십사 년 사월에는 이 호기도 가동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러나 석탄 화력발전소 건설을 중단해야 한다는 환경단체들의 요구가 여전히 거세고 새 정부의 에너지 정책 방향도 사업 추진의 변수로 작용할 우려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